오늘 하루도 수고한 당신에게 쉼표가 되는 시간, 당신의 밤 쉼표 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남자 사람입니다. 어, 여러분은 약속, 이 약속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다들 뭐 당연하게 약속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들을 하실 텐데, 어, 약속을 잘 지켜야 하고 또 그렇게 우리는 행동하려고 많이 노력들을 해요. 음, 근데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경우도 참 많이 있잖아요. 음. 어, 오늘 이야기 중에 과연 약속이 얼마나 중요한지 느끼게 되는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요. 그럼 당신의 밤, 쉼표가 되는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탈무드의 지혜 두 번째 이야기. 유서 속에 담긴 지혜. 홀로 아들을 키운 아버지는 아들이 장성하자 외국에 유학을 보냈다. 그런데 아버지가 중병에 걸리고 아버지는 아무래도 아들을 만나지 못하고 죽을 것 같아 유서를 썼다. 유서의 내용은 자기의 전 재산을 한 하인에게 물려주되 아들이 원하는 것 한 가지만은 아들에게 주도록 하라는 것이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자 하인은 자신의 행운을 기뻐하며 아들에게 달려가 아버지의 부음을 전했다. 그리고 문제의 유서를 내보였다. 아들은 하인으로부터 충격적인 사실을 전해 듣고 몹시 슬퍼하는 가운데 유서의 내용을 읽고 당혹스러움을 감추지 못했다.
아버지의 장례를 치른 뒤 아들은 스승을 찾아가 말했다. 아버지는 왜 저에게 재산을 조금도 물려주시지 않았을까요? 제 기억에는 한 번도 아버지를 속상하게 해드린 적이 없었는데 무엇이 서운하셨던 걸까요? 스승이 대답했다. 자네 아버지는 참으로 현명한 분일세. 자네를 끔찍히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걸 알겠어. 이 유서를 보면 그걸 알 수 있다네. 하인에게 재산을 다 물려주시고 제게는 아무것도 남겨주시지 않았는데도 말입니까? 저는 이것이 아버지의 애정을 조금도 느낄 수 없는 어리석은 행위로밖에는 생각되지 않습니다. 자네는 아버지의 현명함을 배워야 하네. 자네가 아버지의 진정한 마음을 알았다면 자네에게 훌륭한 유산을 남겨주셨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걸세. 자네 아버지는 임종할 무렵 자네가 집에 없기 때문에 하인이 재산을 가지고 도망가거나 재산을 탕진하거나 심지어는 아버지의 부음을 아들에게 전하지 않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고 모든 재산을 하인에게 주신 걸세. 재산을 물려받은 하인은 기쁨에 넘쳐 자네에게 그 사실을 확인시켜서 결국 재산이 고스란히 자네에게 돌아갈 것을 알고 계셨던 거네. 아직도 전 그 뜻을 모르겠습니다. 젊은 사람이라 아직 지혜가 미치지 못하는군. 하인의 재산은 모두 주인에게 속한다는 것을 자네는 모르는가? 자네의 아버지는 자네가 원하는 것 중 한 가지만은 자네에게 물려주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시지 않았는가? 그러니 자네는 그 하인을 선택하면 되는 걸세. 이 얼마나 현명하고 애정이 넘치는 생각이셨는가 말일세. 그제야 젊은 아들은 아버지의 깊은 뜻을 깨닫고 스승의 말대로 한 다음 하인을 해방시켜 주었다. 그 후로 젊은 아들은 늘 이렇게 말했다. 역시 나이 많은 사람의 지혜는 당해내지 못해. 자식에게 황금이 가득 든 큰 바구니를 남기는 것은 한 권의 경서를 남기는 것만 못하다.
정의의 차이. 어느 나라의 왕이 국민성이 우수하다는 이웃나라를 방문했다. 왕이 그 나라의 유명한 재판관과 함께 나라 안을 탐방할 때였다. 마침 두 사나이가 무슨 일인가를 상의하러 재판관을 찾아왔다. 사건의 경위는 이러했다. 한 사나이가 다른 사나이에게서 폐품을 샀는데 그 속에서 많은 돈이 나왔다. 그 사나이는 폐품을 판 사나이를 찾아가 말했다. 나는 폐품을 산 것이지 돈까지 산 건 아니니 이 돈은 마땅히 당신의 것이요. 그러자 폐품을 판 사나이가 말했다. 무슨 말씀이요? 나는 당신에게 폐품 전체를 판 것이니 그 속에 있는 건 모두 당신 것이요. 그래서 재판관은 판결을 내렸다. 당신에게는 딸이 있고 또 당신에게는 아들이 있소. 그들을 결혼시킨 다음 그 돈을 그들에게 주는 것이 정의에 맞겠소. 그들이 돌아가자 재판관은 이웃나라 왕에게 물었다. 폐하의 나라에서는 이런 경우 어떻게 판결을 내리시는지요? 이웃나라 왕이 대답했다. 우리나라에서는 두 사나이를 죽이고 돈은 내가 갖소. 이것이 내게 있어서 정의입니다. 정의, 충성, 세금, 개인적인 봉사에 대한 보수로서 얼마간의 차이는 있더라도 한 나라의 정부가 국민에게 파는 품질 나쁜 상품. 에이지 비어스. 언약의 증인. 매우 아름다운 처녀가 가족들과 함께 여행을 하고 있었다. 그런데 잠시 혼자 떨어져 산책을 하다가 그만 길을 잃고 한참을 헤매게 되었다. 그렇게 헤매다 우물가에 도착했을 때 그녀는 목이 몹시 말랐다. 그녀는 두레박을 타고 우물 밑으로 내려가 물을 마셨다. 그러나 다시 위로 올라갈 방법이 없었다. 그녀는 도움을 청하다가 목 놓아 울어버리고 말았다. 그때 마침 한 청년이 지나가다 그 소리를 듣고 처녀를 구해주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사랑을 맹세하는 사이가 되었다. 그러나 며칠 후 청년은 길을 떠나야만 했다. 그들은 지금은 잠시 이별하지만 결혼하는 날까지 기다리며 서로의 사랑을 잘 지켜나가자고 약속했다. 그러자 청년은 언약의 증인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마침 족제비 한 마리가 우물 곁을 지나 숲속으로 달려갔다. 그러자 처녀가 말했다. 저 족제비와 이 우물이 증인이에요. 그리고 두 사람은 헤어졌다. 그 후 몇 년이 흘렀다. 처녀는 청년을 기다리고 있었지만 청년은 먼 지방에서 다른 아가씨와 결혼하여 아들을 낳고 행복하게 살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아이가 놀다가 풀밭에 누워 잠시 잠이 들었을 때 족제비 한 마리가 나타나 아들의 목을 물어 그만 죽고 말았다. 아이의 부모는 몹시 슬퍼하며 아들을 장사 지냈다. 그 뒤로 그들은 또다시 아들을 낳았다. 그 아이가 한동안 잘 크는가 싶더니 어느 날 우물 곁으로 다가갔다. 아이는 우물에 비친 여러 가지 모습을 재미있게 쳐다보다가 그만 우물 속에 빠져 죽고 말았다. 그제야 아이의 아버지는 옛날 처녀와의 언약을 기억해내었다. 그는 아내에게 고백하고 처녀가 기다리고 있는 마을로 돌아왔다. 처녀는 그때까지 결혼하지 않고 기다리고 있었다. 당신은 꿈꾸셨던가? 저 빛나고 아름답던 날들을, 그 영원한 약속 이루고자 그대 오신 그날을. 씨피 보들레르. 복수와 미움. 한 남자가 이웃집 사나이에게 말했다. 솥을 좀 빌려주세요. 그러나 사나이는 안 된다면서 거절했다. 얼마 후 거절했던 사나이가 찾아와 말했다. 말을 좀 빌려주시오. 남자는 이렇게 대답했다. 당신이 솥을 빌려주지 않았으니 나도 말을 빌려줄 수 없소.
이것이 복수이다. 한 남자가 상대방 사나이에게 말했다. 솥을 좀 빌려주세요. 사나이는 안 된다며 거절했다. 얼마 후 거절했던 사나이가 찾아와 말했다. 말을 좀 빌려주시오. 남자는 이렇게 대답했다. 당신은 솥을 빌려주지 않았지만 나는 당신에게 말을 빌려주겠소. 이것이 미움이다. 마음은 모든 것의 위대한 지렛대이다. 디 랩스터. 선과 악의 동행. 거대한 호수가 나서 세상을 물로 뒤덮었다. 선은 모든 동물들이 노아의 방주로 몰려드는 것을 보고 자신도 살기 위해 헐레벌떡 달려왔다. 그러나 선은 노아의 재지로 배에 오를 수가 없었다. 짝이 있어야만 배에 탈 수가 있습니다. 할 수 없이 선은 다시 돌아와 짝이 될 대상을 찾아다녔다. 결국 선은 악을 찾아 같이 방주로 돌아왔다. 그 이후로 선과 악은 항상 동행하는 짝이 된 것이다. 선에는 항상 악이 섞여 있다. 극단적인 선은 악이 된다. 그러나 극단적인 악은 아무런 선도 되지 않는다. 제이 에디슨. 훗날의 열매. 노인은 뜰에 묘목을 심으며 잘 자라주기를 바라고 있었다. 그때 지나가던 사나이가 그 모습을 보고 노인에게 물었다. 노인장께선 언제쯤 그 나무에 열매가 열릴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육십 년쯤 지나야 열리겠지. 그런데 노인께서는 그때까지 사실 수 있으시겠어요? 사나이의 질문이 무엇을 뜻하는지 꿰뚫어 볼 수 있었던 노인이 대답했다. 물론 그때까지 난 살 수 없겠지. 하지만 내가 태어났을 때 우리 집 과수원에는 과일이 주렁주렁 열려 있었다네. 그건 내가 태어나기 훨씬 이전에 나의 할아버지께서 우리를 위해 나무를 심어주셨기 때문일세. 나도 내 할아버지처럼 똑같은 일을 하고 있을 뿐이라네.
미래에 대한 무지는 신이 정한 영역을 메우기 위한 고마운 선물인 것이다. 에이포프. 불청객. 한밤중에 어떤 단체에 예기치 않은 문제가 발생했다. 회원들은 내일 아침 여섯 시에 긴급 회의를 소집하여 문제를 해결하기로 했다. 다음 날 아침 회의실에 모였을 때 회원은 모두 일곱 사람이었다. 여섯 사람의 회동이었는데 누군가가 부르지 않은 한 사람이 온 것이다. 회장은 일곱 명 가운데 누가 불청객인지 알 수가 없었다. 회장이 말했다. 여기에 나오지 말아야 할 사람은 당장 돌아가시오. 그러자 그들 중에서 가장 유능하고 가장 필요한 사람이 나가버렸다. 그는 부름을 받지 않은 채 잘못 알고 나온 일곱 번째 사나이에게 굴욕감을 주지 않기 위해서 자신이 나가버린 것이다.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남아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구약성서. 소경의 등. 한 남자가 깜깜한 밤길을 걸어가고 있었다. 그런데 맞은편에서 소경이 등불을 들고 걸어왔다. 남자는 소경에게 물었다. 당신은 앞을 보지 못하는데 왜 등불을 들고 가십니까? 소경이 대답했다. 나는 보지 못하지만 눈뜬 사람들은 소경이 걸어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이지요. 삶의 기쁨은 크지만 자각 있는 삶의 기쁨은 더욱 크다. 제이 더블유 괴테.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설교를 매우 잘하기로 유명한 랍비가 있었다. 매주 일요일이면 몇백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그의 설교를 들으러 왔다. 그들 중에는 일요일마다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그의 설교를 들으러 오는 여인이 있었다. 어느 날 랍비는 오랜 시간 설교를 했고 그 여인은 아주 늦게 집으로 돌아갔다.
그런데 남편이 문을 잠그고 열어주지 않았다. 어디 갔다 오는 거야? 남편이 집 안에서 큰 소리로 물었다. 랍비님 설교를 듣고 왔어요. 그 랍비 얼굴에 침을 뱉고 오기 전까진 집에 들어올 생각도 하지 마. 남편에게 쫓아난 여인은 하는 수 없이 친구 집에 머물렀다. 그 소문을 들은 랍비는 자기의 설교가 너무 길어 한 가정의 평화를 파괴했다고 여겨 마음속 깊이 자책하게 되었다. 어느 날 랍비는 그 여인을 불러 자신의 눈이 몹시 아프다고 말했다. 침을 바르면 약이 된다는데 당신이 침을 좀 발라주시오. 여인은 할 수 없이 랍비의 눈에 침을 뱉었다. 여인이 돌아가자 랍비의 친구가 물었다. 무슨 연유로 그 여인에게 침을 뱉게 한 건가? 그러자 랍비가 대답했다. 가정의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보다 더한 일이라도 해야 하는 걸세. 가정을 잘 경영해내지 못하는 여자는 집에 있어서 행복하지 않다. 그리고 집에 있어서 행복하지 못한 여자는 어디로 가든지 행복할 수 없다. 엘 엔 톨스토이. 네. 어, 오늘 이야기 중에 이 언약의 증인 이 이야기를 보면 어, 참 어떻게 보면 참 굉장히 무서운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만큼 약속이 무섭다라는 걸 이 단면적으로 보여준 이야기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는 그 약속을 어긴 사람보다도 그 약속을 어겼을 때 그 약속을 계속 기다리고 있는 그 상대방에 대해서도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음.
네. 어, 오늘 밤에는 내가 약속을 지키지 못했거나 혹은 잊어버린 것은 없을까, 그런 생각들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당신의 밤 쉼표하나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남자 사람이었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